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부누리 도영입니다. 오늘은 저의 What's in my pouch, 제 파우치 안에 든 화장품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최근에 화장품을 바꾸고 되게 많이 예뻐졌다라는 소리를 종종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을 소개하고 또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VDL 커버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있고요. 호수는 V01 호수입니다. 수부지한테 굉장히 좋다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는데 겨울인 지금에 쓰기에도 기초만 탄탄하게 해주면 잘 일어나지도 않고 좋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여러 개 호수로 나뉘어져 있어서 본인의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사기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컨실러인데요. 살짝 더러운데 <laughs> 그만큼 제가 진짜 잘 썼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클리오 킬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2BP 란제리 호수입니다. 살짝 핑크기가 도는 컬러긴 한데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제일 제일 많이 쓰고 있는데요. 벌써 흔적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되게 이렇게 빵꾸 뚫린 것도 몇 개 있고 움푹 파인 것도 몇 개 있죠. 먼저 가장 기본적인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아이섀도우가 바로 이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1번 바닐라 블러링입니다. 저는 요 다포딜 색깔을 약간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에 포지티아 색깔을 여기 쌍꺼풀 라인에 발라주고요. 그리고 웜 베이지로 약간 애교살 여기 밑에 발라주고 그다음에 크림 파우더로 애교살을 살짝 밝혀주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지크 팔레트인데요. 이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14번 피치 스퀴즈 색상입니다. 그리고 저는 요 맨 오른쪽에 있는 요 색깔을 가장 많이 써서 이렇게 빵꾸가 지금 엄청났죠?
이거를 거의 베이스 색상으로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 밑에 거를 애교살에다가, 저는 살짝 애교살을 어둡게 발라주는 편이어서 이런 거 애교살이랑 여기 쌍꺼풀 라인 쪽에 같이 발라주는 편입니다. 마지막은 저의 립인데요. 저는 이 두 가지 립을 항상 쓰고 있습니다. 얘는 베이스로 바르고 얘는 조금 색감 올리는 용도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맥 립스틱이고요. 이름은 Kinda Sexy라는 립스틱입니다. 살짝 요런 뭐라 해야 될까요? 좀 누드누드한 그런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도 되게 올리면 너무너무 예뻐요. 이런 약간 MLBB 그런 색깔 너무너무 예쁘죠? 냄새도 약간 초콜릿 냄새 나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인가 Water Glow Lip Tint Rich Salmon 색깔입니다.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약간 복숭복숭한 색깔. 제가 전체적으로 좀 피치 피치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주로 학교를 다니면서 썼던 메이크업 제품들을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중부대학교 유튜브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